자, 여기 두루막, 순환복 두루막에서 이렇게 실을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아, 침대 매트 사기를 만들었으니까.
그런데 요거 좀 열어줘봐요. 안에 찍고 요거 열어줘요. 손 한 손으로 못 열어. 요거 다 열어주세요. 안감을 자, 이렇게 누군데 선생님은 옆에 요거 연결해 가보세요. 뒤 안단 해서.
이거 왜 이렇게 됐지?
아, 본래 그렇게 해야 내가 올렸어요. 자동으로 내려가요, 선생님. 괜찮아요.
어머야, 내가 잘못 다렸네.
예.
좀 밑으로 내려가 다려야 되겠네.
예, 요렇게 연결해 가지고 요런 깐지 끼워서
다시. 언제? 내가 좀
다시 다리서
하고 지금 다림질 하세요.
잘랐거든. 아, 다리서.
그래가지고 여기 해서 깐지 전체로 지금 다림질 하시면 됩니다.
네.
이거 원래 많이 타고.
그러니까 이제 새거 넣어도 맨날 그런데 이렇게 해서 안감을 여기는 여기만 다 잘라서 여기만 다 안감이 길어서 그랬군요.
그러니까. 예.
예, 잘라가 위에만 이렇게 누비. 선생님 여기는 솜 안 넣고 여기만 솜 넣은 거야?
예? 예.
여기만 솜 넣은 거야?
등에만 넣었어요.
등감에
아이디어다, 아이디어다.
예.
어떻게 이렇게 요 앞에도 여기는 안 하고 등만.
예, 등만.
예, 등만.
아이디어를 하셨네. 어떻게 그런 아이디어를 냈대요?
등만 찝찝하고.
등에.